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유튜버 고든입니다.
안녕하세요. 크몽 절세 달인 트러스트 세무회계 강진희 세무사입니다.
그럼 저 같은 사람들이 어차피 종합소득세 신고는 해야 되잖아요, 5월에.
그렇죠.
그럼 이제 세무사님한테 맡겨야 되는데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서류는 뭘 해야 되고 뭐 어떤 걸 여쭤봐야 되고 이거부터 모르겠어가지고 그런 기초적인 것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은 여러분 집으로 이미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이라는 우편물이 날라왔을 거예요. 근데 간혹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
네.
주소가 변경됐다거나 혹은 우편물이 분실됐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이런 거는 홈택스에서 여러분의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 다운받을 수 있고요.
네. 음.
요거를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신고하시거나 혹은 세무사한테 맡겨도 요 자료는 꼭 필요하고요.
음. 음.
거기에 보면 여러분이 1년 동안 벌어들인 매출액이 나와 있어요.
음.
그리고 거기에 여러분이 어떤 유형으로 신고해도 되는지 써 있단 말이에요. 기준 경비율, 단순 경비율, 간편장부, 복식부기 이런 다양한 알 수 없는 용어가 써 있는데, 그 중에서 여러분 단순 경비율로 써 있는 경우에는 사실 직접 신고하셔도 무방해요. 이 단순 경비율이 어떤 의미냐면 직전연도라는 의미는 지금 우리 2018년도 소득세 신고하는 거잖아요.
음. 네.
직전연도는 2017년도에 여러분 매출액이 2,400만 원이 안 되면 단순 경비율에 해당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매출액이 낮으신 소상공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세무사에게 이걸 맡기는 것도 비용이 드니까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래서 이걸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배려해 준 게 단순 경비율입니다.
음.
단순 경비율은 사실 되게 경비율이 높거든요.
네.
일종의 거의 한 80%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업종에 따라서 경비율이 조금씩 다른데, 그럼 내가 한 2천만 원의 매출액이 있다고 하면 80%는 그냥 비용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거예요.
네. 네, 네.
나머지 20%만 여러분의 소득이고 거기에 세금 신고하시면 되는데, 홈택스에서 신고하는 건 너무너무 간편해요.
음. 음.
근데 이 단순 경비율이 아니신 분들은 사실 기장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
음.
왜냐하면 일단 기장을 하시게 되면 기장세액공제라는 것도 받을 수가 있고요. 만약에 기장을 하셔야 되는데 기장을 안 하면 무기장 가산세라는 걸 납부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두 개의 장점, 단점 고려하셔서 맡기시되, 말씀드렸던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을 세무사에게 제출을 해주시면 거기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다 상세히 설명을 드리실 수 있어요.
음.
왜냐하면 사업자 유형에 따라서 필요한 서류가 조금씩 다르거든요. 대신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요청받은 서류는 꼭 기한 내에 제출하셔서 세금 절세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마 이 영상 보는 분들이 대부분 저처럼 진짜 세금에 대해서 1도 모르는, 하나도 모르는 분들일 것 같은데, 오늘 세무사님 얘기 들어봤더니 결론은 그거 같아요. 결국 세금 아끼려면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잘 해야 된다.
그것도 기한 내에.
그것도 기한 내에가 중요한 것 같으니 5월에 있는 종합소득세 신고 다들 잘 준비하시고 잘 맡겨서 세금 좀 많이 아끼시길 바라겠습니다.
안전하게 절세하세요.